안녕하세요. 저는 청주에 있는 마디사랑병원의 변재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깨가 이게 빠지거나 연골이 다쳤을 때 수술하는 그 봉합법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대부분의 어깨병은 그 뼈로부터 관절로부터 연골이 떨어지는 그 손상을 받게 됩니다. 어깨가 탈구가 되거나 어깨가 이제 다치게 되면 그렇게 되는데, 주 수술법은 그 떨어져 있는 연골을 뼈에다 갖다 이렇게 붙여주는 봉합술이 그 주가 되는데, 잠깐 이제 그림을 보시면은 현재 많이 시행이 되어 있고 또 현재도 많이 이루어지는 그 봉합 방법이 단순 봉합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 위에 있는 봉합 방법인데, 보통 어깨에 이런 그 연골 봉합 수술을 하게 되면 직접 뼈하고 연골을 봉합을 할 수가 없으니까 뼈에다 이런 앵커를 박고 앵커에 달려있는 실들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봉합을 하게 되는데, 기존에 이런 단순 봉합법을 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있게 되냐면은 이 그림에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실들이 관절 안에 놓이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이렇게 그 매듭도 관절 안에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봐서는 그 실이나 실의 매듭과 관절 연골과 이렇게 충돌이 되다 보면은 관절 연골에 손상이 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는 관절염이 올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예들을 제가 이제 아무래도 수술을 이제 좀 꽤 오래 하다 보고 또 과거에 제가 수술했던 환자분들도 다시 이제 2차 수술하는 경우도 이제 종종 있었거든요, 보통. 그런 예를 보면서 아, 이건 안 되겠구나 해서 이제 제가 개발해서 시행하는 봉합 방법이 매트리스 봉합 방법인데, 매트리스 봉합 방법은 잠깐 이 그림을 보시면은 앵커에 달려있는 실들이 그 관절 안에 놓여 있지 않습니다. 이중으로 봉합을 하게 되기 때문에 실들이 이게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관절의 바깥쪽으로 놓이고 봉합한 연골을 빼는 실이 이렇게 노출이 안 되는 그런 이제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아, 이런 그 매트리스 봉합 방법을 하게 되면은 관절 연골에 손상이 없겠다는 그런 아이디어를 착안을 해서 현재는 저는 단순 봉합 방법은 하지 않고 매트리스 봉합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아마 저희 병원에서 이런 연골 봉합 수술을 하신 분들이 결과가 좋은 이유는 매트리스 봉합 방법이 큰 역할을 저는 한다고 믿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과거에 어깨가 탈구가 돼서 수술을 했던 분이 계신데, 최근에 다른 그 병으로 이제 그 수술한 부위를 다시 이제 관절경 수술을 다시 하게 됐는데, 그때 나왔던 예를 잠깐 설명을 하면서 단순 봉합 방법의 어떤 후유증이라고 해야 될까요? 문제점을 좀 잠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환자분은 8년 전에 이게 제가 수술한 그 동영상이 되는데 어깨가 탈구가 돼서 그때 연골 봉합 수술을 했었고 수술 내용은 아주 깔끔하게 잘 되었었습니다. 그 당시에도. 그래서 그 환자분은 수술 후에 어깨가 빠졌던 게 이제 해결이 되고 뭐 이제 큰 불편감 없이 어깨를 쓰셨다고 하는데, 그 이후에 이제 무리한 운동이나 일을 하든지 아니면 이제 극한 각도에 팔을 들거나 오르내리면은 잔통증이 좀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어깨가 빠지는 거하고는 별개로. 그러면서 이제 요번에 이제 다시 수술을 하게 됐는데, 잠깐 여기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이제 그 당시에 연골을 봉합했던 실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좀 실들이 다 달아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이게 관절도 이렇게 좀 약간 충돌이 돼서 너덜거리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여기도 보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봉합해 놓은 실들이 있고, 실도 이렇게 충돌이 되면 이렇게 느슨하게 풀리더라고요. 또 이렇게. 그러니까 기능이 좀 없는 거죠. 실의 기능은 없으면서 실로 인해서 충돌이 되니까 그 반대편 뼈에도 이렇게 연골 손상이 있고요. 이것 때문에 아마 이분이 잔통증이 좀 있었겠구나, 그런 이제 확신이 좀 서더라고요. 이건 이제 또 다른 부위인데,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실이 이렇게 힘을 못 받고 연골 손상이 있었어서 그 당시에 이제 다른 수술을 하면서 과거에 봉합했던 실들을 다 빼냈습니다. 하고 나선 지금 많이 좋아졌다고 그러거든요. 이런 이유 때문에 이제 아마 그런 잔통증이 남았다고 이제 생각이 됐었고요. 그래서 요번 기회를 통해서 제가 느꼈던 게 단순 봉합 방법보다는 매트리스 봉합 방법이 장기적으로 후유증을 좀 없앨 수 있는 좋은 수술법이라고 생각이 더 들었습니다. 이 동영상이 현재 저희가 시행하고 있는 매트리스 봉합 방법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봉합한 그 부위에 실들이 이렇게 놓여 있지 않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다 매듭이 놓여 있죠. 그래서 그 고정은 좀 더 강하게 오래 지탱이 될 수가 있고, 실이나 그 매듭으로 인해서 관절연골 손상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수술법이 매트리스 봉합 방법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